지금은 6차 산업 시대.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인수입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이런 속담이 있죠. 근데 오늘 주제는 3살 건강 80까지 간다. 이 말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 제 주변에 결혼하신 분들이나 워킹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아기들 이유식을 어떻게 먹일까 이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더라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6차 산업기업에서는 이런 모든 근심과 걱정거리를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런 이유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유식아! 어딨니? 유식이 어딨지?
지금은 6차 산업시대에서 오늘 찾아간 곳은 산 좋고 물맑기로 소문난 하동. 그중에서도 슬로시티로 지정된 악양면에 위치한 기업이었는데요. 이곳은 지역에서 나는 유기농 농축산물과 수산물을 이용해 건강한 먹을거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지역의 농가와 함께 일한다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장점이 있는데요. 먼저 재료가 신선한 건 두말할 것도 없고요. 이동거리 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도 줄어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지역 농가의 수입도 책임질 수 있고요. 대한민국 최초로 만든 이유식 카페는 바쁜 엄마와 이유식 만들기에 자신이 없는 엄마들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고 있었습니다. 이유식 하나로 6차 산업의 롤모델이 된 오늘의 기업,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유식아! 유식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다. 아유, 우리 유식이 어딨나? 여기는 텃밭 같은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믿고 맡길 수 있는 유기농을 이곳에서 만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여기가 그 만드는 기업이 맞습니까?
예, 저희가 그 지역에서 우수한 농산물을 가지고 이유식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 이유식과 이 텃밭, 이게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예. 지금 이유식을 맛있게 만들려고 하면 육수를 맛있게 뽑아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애들이 이유식을 만들 때 육수로 만드는 재료들입니다. 예를 무하고 대파, 예, 저희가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무를 또 재배를 지금 하고 계시네요.
예, 예, 예.
네, 여기 무 말고도 또 다른 재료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이유식 재료로는 한 80가지 정도 재료가 들어갑니다. 되게 많이 들어가죠.
어마어마하네요.
예, 예.
예.
저희가 직접 재배할 수 있는 재료들은 저희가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하고 또 저희가 재배할 수 없는 그 대규모 벼라든지 이렇게 생산되는 부분은 저희가 지역 농가와 이렇게 협력을 통해서 예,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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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체계적으로 하고 있군요.
예, 예, 예.
제가 알기로는 그런 또 재료들 말고도 뭐 고기, 생선, 뭐 이런 좀 멀리서 구해야 되는 재료들도 필요하다고 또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애기들 이유식은 특히나 재료가 또 중요하고 또 신선해야 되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그 재료들 중에서 친환경 유기농을 저희가 갖고 와서 하거든요.
어디서 공수해 오시나요? 예. 그렇죠. 예.
지역에 있는 저희가 이제 솔잎한우라는 브랜드를 저희가 사용을 하고 사천 연안에서 잡히는 저희가 달고기를 또 사용을 합니다.
예.
예.
근데 이곳이 지금 하동이지 않습니까? 이 하동에서 이 기업을 운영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네. 저희가 하동군에서도 지금 악양면이라는 곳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악양면은 그 세계 111번째 슬로시티로 지정된 곳입니다.
예.
저희가 하고 있는 이유식이라는 아이템이 죽 형태의 이유식입니다.
그렇죠.
슬로시티의 대명사인 죽을 이제 슬로푸드로 저희가 가공을 해서 빠르게 도심에 있는 소비자들을 찾아간다고 하면 정말 농촌에 있지만은 좀 도시의 소비자들과 만나면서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굉장히 고민하신 흔적도 많고 열정이 많이 느껴지시는데 이제 저는 좀 본격적으로 이유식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과정을 보고 싶거든요.
네. 예.
혹시 공장이 어디 있습니까?
예. 예, 공장은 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설마 바로 옆에 공장이 있는 겁니까?
예. 아무래도 그 이유식은 신선해야 됩니다.
와, 예. 예.
그래서 신선한 재료를 갖고 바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소비자들에게 보내야 되기 때문에 공장이 바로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신선을 강조하셔도 그렇지 바로 옆에.
예.
<laughs> 굉장히 좋네요.
<laughs> 네네.
그럼 한번 직접 가서 제작까지 한번 볼까요?
예.
네, 가보시죠.
네, 그래 하시죠.
텃밭에서 자란 채소들을 땅에서 뽑자마자 가져오는 곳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제조 공장입니다. 텃밭과 가까운 곳에 있는 공장은 가장 신선한 재료를 쓸 수 있고 이동거리에서 발생하는 비용도 적게 들어 그 이익은 고스란히 소비자에게 돌아가는데요. 해썹 인증을 받은 철저한 위생관리 또한 소비자들의 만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2차 산업 공장에 저희가 들어왔는데요.
예.
이곳에서는 지금 어떤 과정이 벌어지고 있죠?
애기들 이유식은 저희가 공장에서도 만들기도 하지만 이렇게 그 손수 수작업을 통해서 점도, 크기, 그리고 입자에 대한 어떤 점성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하게 됩니다.
예. 아,
예, 그래야지 애기들이 4개월부터 12개월까지 먹일 수 있는 단계별 이유식이 생산이 됩니다.
예.
손이 좀 많이 가죠. 그래도 예, 저희가 그래도 애기들 음식이다 보니까 정성을 또 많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어머니들께서 손수 다 하시는지는 몰랐어요.
예, 일이 좀 많이 있어요, 저희.
그리고 음식은 어머니의 손맛이라고 역시 제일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다음의 과정이 또 궁금합니다. 어디로 가면 되나요?
예. 이렇게 다듬어진 재료들을 가지고 애기들을 이제 이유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배합을 하고 가열을 해야 됩니다. 그 공정으로 이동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와,
다음은 정성껏 다진 재료를 배합하고 골고루 잘 익도록 끓이는 과정인데요. 이유식은 아기의 월령에 맞춰 입자의 크기나 농도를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곳 또한 숙련된 직원들이 손수 이유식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유일하게 기계의 힘을 빌리는 과정이 있었는데요. 바로 포장입니다. 만드는 사람에게 나오는 먼지나 이물질을 차단해 집에서 만드는 이유식보다 훨씬 더 위생적이지 않을까요?
이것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분주하게 일을 하고 계신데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네. 예. 애들 이유식을 만드는데 저희가 이게 조리하는 공간입니다. 예, HACCP 위생시설에 준하게끔 애들 이유식은 정말 이렇게 위생적으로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HACCP 위생시설에서 저희가 이렇게 애기들 이유식을 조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뭐 시설도 보니까 고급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자동으로 이렇게 막 돼 있는 것 같은데 어머니께서 보니까 지금 끓이시고 뭘 끓이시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예, 예. 이거 이유식을 저희가 끓일 때 인덕션 렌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애들 이유식을 끓일 때 가장 적절한 온도에서 이유식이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에, 예, 이런 볶음솥을 통해서 저희가 애들 이유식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
예.
혹시 끓이는데 뭐 이렇게 잘 끓이는 뭐 비법이나 방법 같은 거 있습니까?
예. 그거는 이제 저희만의 또 노하우기도 한데, 예, 예, 정말 정성스럽게, 예, 잘 이유식이 눌러붙지 않게끔 해서, 예, 잘 만들어야 됩니다.
시크릿. 예.
그리고 애기들 이유식은 각 시기별로 점성과 농도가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그 농도는 저희가 공장을 자동화할 수 없는 이유도 이런 부분입니다. 이 어머님께서 직접 이렇게 끓이시는 모습이 보시겠지만 이렇게 이유식을 끓이는 정말 장인답게 이렇게 이유식을 끓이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이 6차 산업 시대에 좀 태어났으면 이렇게 맛있는 정성이 들인 이유식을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습니다.
예. 네네. <laughs> 예.
예, 이제 이게 다 만들어지면 포장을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포장은 또 어디로 해야 됩니까?
포장은 옆에 저희가 공장이 또 있습니다.
예.
예, 예.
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야, 이곳이 포장실이군요.
예.
이곳에서 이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애기들 이유식이 이렇게 다양하게 생산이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걸 안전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저희가 컵실러 위에 이제 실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실링을 하면 요런 형태의 이유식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예, 예.
간편하게 뜯어서 먹을 수 있게.
소비자들이 이제 직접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아니면 중탕을 해서 바로 애들이 섭취할 수 있게끔 이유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근데 뒤에 보시니까 색깔이 막 굉장히 좀 알록달록하게 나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이거 죽이 무슨 죽인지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네네. 예, 애들은 다양한 식재료의 경험을 통해서 또 편식을 예방을 하게 됩니다.
예. 예.
저희가 총 한 250종류의 이유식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에서 이제 사계절이 계절이 바뀌지 않습니까?
예.
계절이 바뀜에 따라서 제철 이유식, 제철 식재료를 갖고 애기들 이유식을 저희는 생산하고 있습니다. 예, capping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예, 예.
예, 예.
아, 배가 좀 고픈데. 예.
예. 그러면 지금 바로 만들어진 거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예. 예. 아, 눈치가 빠르세요.
예.
제가 배가 좀 고파가지고 맛을 좀.
예, 제가 좀 눈치가 좀 빠릅니다. <laughs> 숟가락인데 저희가 이거 애들 먹는 거다 보니까 어른용 숟가락을 좀 저희 준비를 했네요.
<laughs> 숟가락 없나요, 근데? <laughs> 예. 아, 예, 아무리 어른용이라고 해도 이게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예. 예.
이게 숟가락이라니요. 자, 이걸로 한번 그럼 제가 시식이 아니라 거의 식사 같은데 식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네. 예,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예.
예, 이거 뭐 한 숟갈이 다 퍼지겠는데요. 자,
예.
호박죽 느낌이 좀 나네요.
예, 이게 애기들이 요즘에 호박이 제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애들이 먹는 단호박과 그 다음에 저희가 찹쌀을 넣어서 만든 애기들 이제 이유식입니다.
예.
예, 되게 좋아요.
맛있어요.
애들 엄청 많이 사 먹는 겁니다. 예, 예.
부럽다. 우리 아기들 부럽다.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예.
아, 조금 있다가 설명 다 듣고 요거 제 거죠?
예. 예, 예. 예, 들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제가 요거 먹는 김에 이 포장하는 거 제가 좀 일손을 좀 돕고 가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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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방법을 알려주시면 제가 포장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그러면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 1차 실링을 하고 난 다음에 요렇게 보시면은 이걸 이제 이렇게 캡을 갖다가 이렇게 씌워요.
예. 예.
이렇게 안전하게 각 소비자들한테 갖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capping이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소비자들은 이걸 또 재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이 용기 자체는 제 일회용 용기가 아닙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하는데 이 포장을 갖다가 좀 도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아, 문제 없습니다. 이 정도는.
예, 그래요.
예.
그러면 제가 이걸 좀 몇 개 갖다 드릴게요.
예.
예.
제가 뭐 이 정도쯤이야 뭐 척척하죠, 척척.
이렇게 포장된 이유식은 쉽게 쓱 벗기기만 하면 되는데요.
잘하시네요. 예,
어디서든 먹기 간편하고 사용한 용기는 재사용까지 가능하니까 엄마들의 인기를 독차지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경험은 없지만
그런데 다 만들어진 이유식이 긴 레일을 따라 이동하고 있었는데요. 이 기계의 용도는 뭘까요?
일 잘하죠?
예, 일 잘하시네요.
예.
예.
이제 딱 이제 올려놓으면은 요 안으로 이제 딱 통과하는데 요 안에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 건가요?
예, 예. 아, 애기들 이유식은 첫 번째 안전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유식을 만들어 가지고 제품 한 개 한 개 출고될 때마다 이 엑스레이 장비를 통과한 제품만 출고가 되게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조금 전에 제품마다 이렇게 바뀌면서 엑스레이 선을 조사해서 안에 혹시나 이물이 유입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혹시 음식 먹다가 막 돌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이 돌 같은 것도 여기서 다.
예, 예, 예. 예, 다 걸러지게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저희는 엑스레이 장비 뭐 돌이나든지 금속을 갖다가 선별해 가지고 이걸 검출을 할 수 있는 장비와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거는 금속 검출기가 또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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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얘가 예, 금속 검출기에는 금속에 대한 서스를 되게 이렇게 긴밀하게 잡아냅니다.
아. 소스요?
예, 예. 그 금속이 조금이라도 들어가 있으면 바로 선별해내 버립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두 가지 장비를 통과한 안전한 제품만 저희가 생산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오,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네요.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곳이 수많은 이유식 업계 중에서도 특히 승승장구한 비결 중에 하나는 바로 배송에 있습니다. 당일 배송을 원칙으로 소비자와의 약속을 지키고 연휴 등이 끼어 있을 땐 마감 날짜를 미리 고지해서 소비자로 하여금 혼동을 없게 하는 것 또한 중요한 성공 포인트였던 거죠.
아, 이쪽에 많이들 진열이 돼 있네요.
예, 예, 제품 종류가 되게 많이 있죠.
예.
예, 이유식이 이제 따뜻한 상태로 올라오면 저희가 이렇게 영하 40도 되는 쿨랭을 합니다.
예. 아.
예, 냉기를.
네, 저쪽에 냉장고가 있네요.
그렇죠. 예, 예. 냉장고에서 급냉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유식을 냉장 상태의 포장으로 이렇게 고객들에게 택배 포장을 하게 됩니다.
예. 예. 보통 이곳에서는 몇 분 정도 이렇게 식혀야 되는 거예요?
한 30분 정도 이렇게 식혀가지고 포장을 하게 됩니다.
아, 이곳에서 식혔다가 이제 포장은 그러면 혹시 여기서 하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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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저희가 예, 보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소비자들에게 갖고 갈 수 있게끔 이게 냉장 박스에 포장을 해서 예, 각 고객들에게 집으로 이제 직접 배송이 되는 거죠.
예. 예. 아,
예.
궁금한 게 이 판로가 좀 궁금합니다.
요즘엔 되게 편해요. <laughs>
어떤 식으로 이거를 판매를 하시는지. 예.
저희가 지금 이걸 이유식을 판매하는 방법은 요즘에 엄마들이 너무 스마트폰을 되게 많이 합니다.
예. 그렇죠.
그죠?
예.
PC를 이렇게 검색하는 것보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쉽게 쉽게 구매하는 패턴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유식을 만들어서 지역 농산물을 판로하는 판로 확대를 하는 방법 중에서 저희가 모바일 앱을 만들어 가지고 예, 모바일 앱을 만들어 가지고 예, 그걸 통해서 소비자들이 이제 직접 구매할 수 있게끔 예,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앱까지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혹시 앱 말고는 뭐 또 다른 방법은 또 없습니까? 판로.
저희가 이제 대한민국 최초로 만들어진 이유식 카페 사업 모델입니다.
예. 예.
예.
카페가 있어요?
네네. 김해 3개동하고 그리고 그 창원에 저희가 2개의 매장을 오픈하고 있습니다.
예. 아, 아니, 오프라인 말씀하셔가지고 뭐 마트 뭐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 카페, 이유식 카페라 좀 생소하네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엄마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커피도 한 잔 먹고 애기들과 같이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었는데,
예. 또 이 슬로우 푸드니까 좀 여유롭게 카페에서.
예, 맞습니다. 이런 사업 모델이 너무 괜찮다.
예.
이런 소비자들을 찾아간 직접 도심에 있는 소비자들을 찾아간 3차의 어떤 서비스 모델이지 않겠냐라는 생각으로 그 농림부에서 저희가 이달의 6차 산업인으로 예, 그 경남에는 최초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이유식 카페 말씀하시니까 정말 궁금해지는데 제가 직접 가봐도 될까요?
네. 당연하죠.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운영하는 이유식 카페는 경남 김해와 창원 두 곳인데요. 소비자들의 반응이 좋아 거제에도 3호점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바쁜 엄마의 고민, 잠깐의 휴식이 필요한 엄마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한 이곳은 단순히 식사 공간뿐만 아니라 엄마와 아이의 힐링 공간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한 번 찾은 고객은 꼭 다시 찾아와 단골이 된다는 이곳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혹시 점장님 계시나요?
안녕하세요. 아, 예, 점장 맞습니다.
예, 아니 제가 그 제조 공장에서 이유식 카페가 이곳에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어가지고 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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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유식 카페 맞죠?
예, 맞아요.
혹시 이곳이 어떤 곳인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아, 저희 이유식 카페 도보르는요, 제 어머님들이 요즘 집에서 육아하는데 너무 힘드시니까 이제 이유식을 만드는 것도 쉽지 않고요. 그 다양한 재료로 아이들을 먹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이유식을 이제 판매하는 곳이고요. 또 이제 이유식도 먹이면서 식사도 하실 수 있고 또 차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예. 또 이곳에 오시는 손님분들이 아기 엄마분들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럼요.
예, 어머니분들께서는 이 이유식을 혹시나 먹고 나서 아기들이 먹고 나서 뭐 맛이 어떻다, 뭐 집에서 만드는 이유식과 비교했을 때 뭐 이런 점이 좀 더 좋다, 뭐 이런 반응들이 있던가요?
예. 네. 음, 네. 예, 예. 예, 그럼요. 저희가 이제 이유식이 아무래도 집에서 만들면 소량의 재료로 만들다 보면 버려지는 것도 많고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근데 이제 집에서 구하기 힘든, 집에서 만들기 쉽지 않은 재료들로 이루어진다 보니까 어머님들께서 더 많이 좋아하시고요. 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머님들도 만족도도 높으시고 아기들도 이제 좀 다양한 맛을 미리 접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은 것 같아서 어머님들도 많이 좋아들 하세요.
예, 예. 아니 곳곳에 보니까 손님분들이 많이 계신데 단골 손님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네. 예, 단골 손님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예.
오셔서 이제 단골 손님들이 저희가 이제 좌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애기들이 기어다니거나 걸음마 하는 데에도 이제 애들이 부담이 없으니까 어머님들이 많이들 좋아하시고요. 이제 빈손으로 오셔도 이유식과 애기들의 간식거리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어머님들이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나오셔서 많이들 즐기시는 것 같아요.
요즘 노키즈존이 많이 생겨나면서 아이를 데리고 음식점에 가거나 카페에 가기가 눈치 보이고 쉽지 않은 게 현실이죠. 하지만 이곳에서만큼은 그 걱정을 다 내려놓고 엄마와 아이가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엄마에겐 차 한 잔의 여유를, 아이에겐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는 이곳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어쩌면 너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지금 맛있게 우리 아기 이유식 먹이고 계신데 혹시 카페에는 자주 오시나요?
네. 네. 저는 지금 한 두 번째 되는데 이제 지인 통해서 지금 오게 됐거든요. 네.
아기가 이유식을 되게 잘 먹고 있는 것 같던데 이유식 좀 어떻던가요?
네.
여기서 먹여보니까.
처음에 제가 만든 것보다 더 잘 먹어서 <laughs> 그래서 이번에 다시 찾게 됐어요. 애기가 엄마 거보다는 더 잘 먹어서. 예, 예.
저도 좀 이유식 카페는 생소한데 이유식 카페 어떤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습니까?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어른들이 나와서 밥을 먹다 보면 애기들이 밥이 좀 걱정이 많이 되거든요. 특히 작은 애기들 같은 경우는 먹는 게 이렇게 간도 돼 있고 그런데 여기는 이제 엄마들도 식사하고 이제 애기들도 이제 와서 이제 맞는 이유식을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좀 더 좋은 거죠. 좀 보편화가 됐으면 좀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차세대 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 6차 산업, 6차 산업의 모든 것을 톡톡 건드려보고 토크토크 얘기를 나눠보는 6차 산업 톡톡 시간입니다. 자, 오늘 경남 6차 산업센터의 센터장으로 계신 손은일 교수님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먼저 이 산골 이유식 기업 어떤 기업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우리 산골 이유식은 하동에 있는 친환경 농특산물을 가지고 이유식을 만들고 또 나아가서 도심에 이유식 전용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6차 산업 인증사업체인데요.
예. 예.
지난해 연말 이달의 6차 산업인으로 선정된 아주 이게 전망이 밝은 경영체 중에 하나입니다.
예. 네, 그야말로 1차, 2차 산업의 완벽한 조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더구나 농특산물을 이용해서 이 이유식을 만드니까 우리 아기 엄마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이달에 6차 산업인으로 선정됐다고 말씀하셨는데 6차 산업인이 도대체 뭔가요?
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6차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좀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6차 산업화 모델을 발굴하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이달의 6차 산업인 상을 만들어서 매월 전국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경영체 한 분을 선정해서 선정하는 제도입니다.
예. 그럼 바로 이 옆에 계신 우리 오천호 대표님께서는 이 두 가지를 다 충족하신 아주 훌륭한 경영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혹시 뭐 이렇게 선정이 되면 뭐 특별한 혜택 같은 게 있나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혜택이 많습니다.
아,
이달의 6차 산업인으로 선정되면 전국의 6차 산업을 하고 있거나 하고자 하는 모든 농가나 경영체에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예. 예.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 찾아와서 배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또 농식품부 자체에서 이달의 6차 산업인을 홍보를 많이 해드립니다.
예. 예.
각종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해드리고 또 기획 판촉전이나 이런 기회가 있을 때 우선적으로 참여 기회까지 드리고.
예, 이거 훌륭한 6차 산업, 뭐 훌륭한 이유식이니까 널리 알려야 될 것 같은데 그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계획이 있으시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이 지역에 있는 우수한 농산물을 기반으로 이유식, 애기들이 이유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 땅에 태어나는 애기들은 가장 좋은 농산물들을 먼저 먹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이유식 사업이었습니다. 지역에 있는 농민들과 그리고 이제 지역에 있는 저희가 청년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모델이 점차 확대가 되고 그리고 이 사업 모델 속에서 농가도 성장을 하고 저희 같이 함께하는 같은 청년들도 좀 잘 성장을 해가지고 농업이 좀 청년과 함께하는 사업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에게 좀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이 영화 대사에서 이런 말이 있죠. 무엇이 중헌디. 예? <laughs> 정말 중요한 것을 잘 아시고 이 소비자들이 원하는 그런 필요한 거를 톡톡 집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앞으로도 이 자신감과 열정을 가지고 더욱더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6차 산업시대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쉬우시죠? 저도 굉장히 아쉬운데요. 오늘 1차 산업인 텃밭부터 2차 산업인 제조공장, 또 3차 산업인 카페까지 이 다양한 산업들을 쭉 둘러봤는데요. 한 가지 산업만이 아닌 이 다양한 산업들이 복합적으로 이뤄져 발전하고 이 새로운 부가가치가 창출되는 것이 바로 6차 산업의 진정한 매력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6차 산업이 보다 활성화돼서 이 지역 산업의 새로운 부가가치가 창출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6차 산업시대 파이팅! Good! 호박죽이에요, 호박죽. 완전 맛있어요. 아, 맛있다. 이게